본 인터뷰는 환자분의 자발적 동의를 거쳐 촬영된 실제 개인 경험담입니다. 치료 결과는 개인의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모든 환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지 않습니다. 상세한 치료 내용은 원내 문의 또는 순정병원 홈페이지 회원 전용 안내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몰라. 제가 금당에 사는데요. 지나가다 보니까 프랭카드가 걸어져 있대요. 순정병원이라고. 저는 처음에 순천병원인 줄 알았어요. 근데 순정이더라고요. 그래서 다리가 너무 아파서 원장님한테 받았는데 설명을 너무 자주 잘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그냥 단번에 그냥 수술 날을 잡았어요. 그냥. 그래갖고 원장님 수술을 겁나 잘해주셨어요. 제가 식당을 36년을 했어요. 36년을 했는데 이 다리가 무릎이 아파서 안 간 병원 없어요. 순천 시내 광주까지 막 병원을 다녔어요. 그랬는데 원장님이 줄기세포 수술을 흰다리 교정 수술을 해라. 그래서 이 수술뿐이 없다. 빨리 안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수술을 했어요. 원장님 진료 보러 왔는데요. 저기 다른 병원에서는 가면 그냥 짧게 짧게 들어갔다 나왔다 그냥 금방 봐주는데 원장님은 한 막 15분 막 이 정도 설명을 길게 봐주시면서 설명을 굉장히 잘해주셨어요. 어떤 부위는 어떻게 하고 또 어떤 부위는 어떻게 하고 수술. 그래서 제가 믿고 믿음이 가서 수술을 하게 됐습니다. 입원을 해서요. 재활을 했어요. 재활을 했는데 우리 3층에 가면 재활 센터가 있는데 너무너무 재활이 잘 돼 있어요. 잘 돼 있고 도수 실장님이 이 근육을 다 풀어줘서요. 제가 입원해갖고 회복이 빨리 됐어요. 그리고 선생님들도 다 친절하시고 물리치료도 최고예요. 여기 순정병원 병원 호텔이에요. 환자들이 다 호텔이다 그래요. 저는 이 병원만 처음 와서 몰랐어요. 호텔인지. 근데 다른 환자들이 갔다 와서 다른 병원에 갔다 와서 호텔이고 우리 간호사 선생님들이 너무나 다 좋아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입원했을 때 화장실 변을 못 봤거든요. 못 봤는데 우리 선생님들이요 변까지 다 봐주게 해주시고 그런 병원 없어요. 다 고마워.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마웠어요. 그래서요, 처음에는 간호한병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6층에 입원해 있는데 이 수술을 큰 수술을 하다 보니까 화장실을 못 갔어요. 그래갖고 한 며칠 변을 못 봤는데 우리 간호사 선생님들이요, 비늘이 장갑 주고 변을 다 빼주고 그랬어요. 나 식구도 안 해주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마워서 그날 저녁에 잠도 못 잤어요, 그냥. 아, 뭐, 몰라. 아픈 뒤 참지 말고 제가 해보니까 다른 병원 다니면서 아, 상기다, 수술하지 마라 이런 말만 들어서 병원을 이렇게 키웠어요. 그래서 요즘은 제가 그네요. 병원에 가봐라. 아, 저기 수술 안 해도 그 치료 방법이 너무너무 많더라. 순정병원에 가면은. 그러니까 가서 MRI 찍고 저기 검사도 받아보고 해라. 이렇게 나처럼 다 망가져서 가지 말고 옛날하고 틀리다. 이렇게 사람들이 공감을 많이 하고 저한테 감사하다고 커피도 많이 사줘요.
칭찬했다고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사장님, 환자들한테 이렇게 친절하고 수술도 잘해주시고 그러니까 환자도 많고 멀리 멀리 널리 널리 알려줘 갖고 병원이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금당 사람들도 자주 와서 편하게 진료받고 수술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순정병원 화이팅! 대박 나세요. 사랑해요.